안녕하세요, 르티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말린 꽃으로 쉐이커를 제작해보겠습니다. 원형과 하트틀을 준비한 후 미리 섞어둔 이액형을 부어줄게요. 오늘의 메인인 파란 꽃을 가져와서 넣어줄게요. 꽃만 있으면 심심할 수 있어서 이파리랑 금박도 넣어줄 거예요. 준비가 다 되었으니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꼬치로 꽃을 넣어줄게요. 한 송이 한 송이 크기를 보면서 넣어주고 하트에는 꽃잎을 네 개 넣어줄 거예요. 꽃잎을 넣어주었으니 이파리도 넣어줄게요. 통째로 넣기에는 크기가 커서 손으로 넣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줄 겁니다. 다 잘랐으면 넣어줄게요. 꽃이랑 겹치게 넣어줄 거고 꽃잎 한 개당 하나씩 넣어줄 거예요. 이제 포인트 금박을 넣어줄 거고 작게 잘라서 뭉텅이로 넣어줄 거예요. 빈틈에 넣어주면 됩니다. 원형도 똑같이 제작을 할 건데 꽃잎이 세 개 들어갈 거예요. 이파리를 꽃잎에 겹치게 넣어주고 금박도 넣어주고 완성이 되었으니까 경화시켜주도록 할게요. 제가 깜빡하고 촬영하는 영상은 빼먹었고 틀은 이쁘게 나왔고 렌즈 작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유브이 레진을 사용하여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경화를 시키는 동안에 이액형 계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경화가 다 잘 되었고 뒷면 코팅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터로 기포 제거 작업을 해줄 거고 라이터를 사용할 땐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경화가 완료되었고 안에 파츠를 채워줄 거예요. 투명링과 블루링을 메인으로 포인트는 파랑을 쓸 건데 포인트로 소량만 넣어줄 겁니다. 별빛 파츠도 넣어줄게요. 에이비 다이아 파츠도 넣을 건데 개인적으로 다이아 파츠가 정말 어디에 넣어도 예쁜 만능템인 것 같아요. 다 채웠고 다시 필름지를 붙여줄게요. 유브이 레진으로 필름지를 붙여줄게요. 경화가 완료되었고 이렇게 마무리해도 예쁘지만 문구를 붙여서 더 예쁘게 만들어줄게요. 하트 쉐이커는 Amor Fate 문구를 붙여줄 건데 뜻은 너의 운명을 사랑하라. 문구가 너무 좋지 않나요?
별빛 파츠를 반짝이는 느낌이 나도록 넣어줄게요. 제가 영상 편집을 하면서 알았는데 원형 쉐이커 문구를 다는 영상을 빼먹었더라고요. 우선은 코팅을 해줄게요. 원형 쉐이커는 radiant라는 빛나는 이라는 단어를 넣어주었어요. 라이터로 기포 제거 작업을 해준 후에 경화를 시켜주면 완성입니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정말 예쁘게 완성이 되었는데 영상에 실물을 담지 못한 게 너무 아쉽네요. 오늘 블루 플라워 쉐이커를 제작을 해보았는데 정말 예쁘게 완성이 되어서 다행이에요. 혹시 다음에 보고 싶은 디자인 또는 컨셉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다음에 더 예쁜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